안녕하세요, 판타지 보이즈입니다. 네. 예, 가봅시다. 가자, 가자.
진짜 근데 진짜 실감이 안 나요. 너무 그냥 감격스럽고 진짜 너무 좋기만 한데 뭔가 일어나면은 꿈에서 깰 것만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. 아직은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. 오늘 의상 컨셉이요? 조금 힙하고 강한 남자들의 컨셉이죠. 케이단
몰라요.
<laughs> 아버지. 아버지야. 나는 잠옷. 잠옷.
캐주얼한 컨셉으로 사진을 찍어가지고요. 그런 느낌을 보여.
케이단 그럼 뭐 먹고 싶어요?
민트 초코 좋아요? 아! 민트 초코 너무 네.
You like mint chocolate?
아! 맛있어. 진짜 싫어?
진짜 좋아?
응.
Wow. It really tastes like toothpaste.
It's so refreshing.
Then just eat toothpaste.
<laughs> Just eat toothpaste. 한국어로. Just eat toothpaste.
No.
아, 재미없어.
재밌어.
재미없어.
재밌어.
재미없잖아.
재밌어. 아, 이렇게 저희 결성되고 인사드리니까 너무 새로운데요.
여러분, 오늘 저희 판타지 보이즈의 첫 촬영이 끝났습니다.
첫 촬영이니만큼 긴장도 많이 하고 어색하기도 했었는데 어떻게 잘한 것 같나요?
지금까지 판타지 보이즈였습니다. 안녕.